안녕하세요, 이서인입니다. 제가 왜 방금 전에도 찍었는데 왜 또 찍었는지를 냐면 제 핸드폰이 왔어요. 그 새로 시켰다는 게 짠! 지금 와가지고 엄마가 해줬는데 엄마가 해줬는데 아직은 개통을 안 해서 이게 이거 핸드폰 제게 아직 저 거예요. 네, 이렇게 뒤에고요. 이렇게 삼성인가? 이렇게 어쨌든 커요, 핸드폰이. 잠시만요. 이거, 이거랑 이거 대볼게요. 이 핸드폰 둘이 똑같아요. 얘가 하고 있었던 케이스를 한번 해볼까요? 맞, 맞을 것 같아요, 왠지. 맞아요! 맞아, 맞아. 응? 야. 네, 이렇게 맞고요. 네, 이렇게 맞아요. 휴대폰이 맞아요. 어, 잠시만요. 이렇게 맞고요. 근데 이게 부분이 안 맞아요. 그리고 또 여기가 끄는 부분이 안 맞아요. 여기 위에 있어가지고. 근데 맞긴 해요. 맞긴 하니까 끼고 다녀도 될걸요? 끌 때 그냥 이렇게 이쪽 위로만 잠, 이렇게 위로 키고 위로 닫고 하면 되니까 조금. 네, 이제부터 새로운 핸드폰 소개였습니다. 네. 자, 됐다. 네, 이렇게 이렇게 뒷면, 옆면, 루루, 안녕. <laughs> 뒷면 하면 안녕이래. 안녕.